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아시아 그룹 사상 최초로 프랑스 최대 시상식에서 주요 부문을 수상하였다는 현지 매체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지난 10월 29일 올린 영상에서 방탄소년단이 프랑스의 NRJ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그룹상 후보로 선정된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NRJ는 프랑스 최대의 라디오 방송으로 프랑스, 오스트리아, 독일, 스웨덴, 불가리아, 러시아 등 유럽 대부분의 지역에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NRJ 라디오는 지난 2000년부터 매년 12월에 프랑스 최대의 음악 시상식인 NRJ 뮤직 어워즈를 개최해오고 있는데요. 2020 NRJ 어워즈 올해의 그룹상에는 방탄소년단, 마룬5, 이매진 드래곤스, 블랙아이드 피스 등 총 6개 팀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NRJ 뮤직 어워즈 수상자는 팬투표 75%, 심사위원 점수 25%로 결정되며 유럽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만 투표 자격이 있다고 하는데요. 12월 6일 프랑스 센 강변에 있는 센 뮤지컬에서 2020 NRJ 뮤직 어워즈가 전세계에 생중계되는 가운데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이 2020 NRJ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그룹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프랑스 최대의 음악 시상식인 NRJ 뮤직 어워즈에서 아시아 출신 그룹이 수상자로 선정된 것은 방탄소년단이 사상 최초라고 합니다. 프랑스를 비롯한 수많은 유럽의 언론들은 방탄소년단이 아시아 출신 그룹 사상 최초로 프랑스 최대의 음악 시상식인 NRJ 뮤직 어워즈에서 주요 부문 중 하나인 올해의 그룹상의 수상자로 선정된 것을 놀라움과 흥분 속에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에서 문화적 자긍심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진 프랑스 최대의 시상식인 NRJ 어워즈에서 수상한 것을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K-팝 쇼크였습니다.